어?
어, 어, 어.
아, 몰락자 용매, 씨.
와, 이제 한 방이네.
응. 아니, 게다가 그릇이 안 터졌어.
그거 가끔 그릇 안 터지더라. 존나 어이없어 그것도.
그게 유에 끼면 그래야 돼.
빼야겠다.
어, 뭐지? 뭐야?
뭐지?
왜?
야, 이 앞에 쫄다고 씨발.
아니야. 야, 이거 아무것도 안 보였어.
내가 살릴게.
아,
안 들어가야겠다.
너 걸어.
애가 데미지가 한 번도 안 들어가고 그렇네.
아니, 이펙트 아무것도 없는데?
어, 아무것도 안 나는데.
나는 봤어. 방금 애새끼가 때리는 걸 봤거든.
아니,
작은 몹이.
아니, 없었어, 주위에.
<laughs> 뭐지?
나는 내가 죽고 나서 봤어 그걸 근데.
어, 그러니까 있어, 있어, 있어.
어.
한 대도 안 맞아갖고 애가 게이지바가 안 떠서 그래.
아,
아, 그래?
응.
어, 뭐야?
뭐야. 이거 봐봐.
나 왜 또 죽어?
뭐 있나?
이해가 안 되네? 위에서 뭐 날라오나?
응?
어, 나 또 죽어.
의문사 속출.
아, 아니다. 이거 버그 걸렸다, 나.
하나 버그 걸렸다니까. 아예 안 쳐지는 애새끼가
아, 피가 안 나는 애가
음,
한 명 있어.
있어?
어. 공포도 안 걸리고 피도 안 달고.
아, 그러네. 아, 이 새끼?
어.
아, 두 명, 두 마리.
야, 완전 투명인데? 타겟팅도 안 되네?
이거 지나가야 되는데, 그럼?
가자 그냥 가.
에이씨,
빨리 째, 빨리 째.
이거 진짜, 어.
버리고 가.
아, 씨발.
야, 이건 어떻게 깨냐 그러면.
깨했다.